1년 1독 성경 읽기 제5일차 창세기 13장에서 15장 말씀. 창세기 13장. 아브라함이 롯과 헤어지고 헤브론으로 가다. 1절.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나올새 그와 그 아내와 모든 소유며 롯도 함께하여 남방으로 올라가니. 2절. 아브라함에게 육축과 은금이 풍부하였더라. 3절. 그가 남방에서부터 발행하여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전에 장막쳤던 곳에 이르니. 4절. 그가 처음으로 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5절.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6절. 그 땅이 그들의 동거함을 용납지 못하였으니 곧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라. 7절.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하였는지라. 8절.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골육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말자. 9절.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10절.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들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는 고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11절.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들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12절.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하였고 롯은 평지 성읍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13절. 소돔 사람은 악하여 여호와 앞에 큰 죄인이었더라. 14절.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15절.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16절 내가 네 자손으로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17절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행하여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18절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창세기 14장. 아브라함이 롯을 구하고 멜기세덱의 축복을 받다. 14장 1절. 당시에 시날 왕 아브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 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2절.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3절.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 염해에 모였더라. 4절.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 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5절. 제14년에 그 그돌라오멜과 그와 동맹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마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가 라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6절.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7절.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8절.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접전하였으니. 9절. 곧 그 다섯 왕이 엘람 왕 그돌라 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브라벨과 암라살 왕 아리옥 네 왕과 교전하였더라. 10절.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군사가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11절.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12절. 소돔에 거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락하여 갔더라. 13절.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 고하니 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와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서 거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곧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자더라.
14절 아브라함이 그 조카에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기 연습한 자 318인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15절 그 가신을 나누어 밤을 타서 그들을 쳐서 파하고 다메섹 좌편 호박같이 쫓아가서 16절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 조카 롯과 그 재물과 또 부녀와 인민을 다 찾아왔더라. 17절 아브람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파하고 돌아올 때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국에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18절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19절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20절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21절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취하라. 22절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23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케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물론 한 살이나 신들매너라도 내가 취하지 아니하리라. 24절 오직 소년들의 먹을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취할 것이니라.
창세기 15장 아브라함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과 가나안 땅. 1절 그 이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2절 아브라함이 가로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나이까? 나는 무자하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니이다. 3절 아브라함이 또 가로되 주께서 내게 씨를 아니 주셨으니 내 집에서 길리운 자가 나의 후사가 될 것이니이다. 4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그 사람은 너의 후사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되리라 하시고 5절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가라사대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6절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7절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업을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로라. 8절 그가 가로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으로 업을 삼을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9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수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취할지니라. 10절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취하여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11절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12절 해질 때에 아브라함이 깊이 잠든 중에 캄캄함이 임함으로 심히 두려워하더니 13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정령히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14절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15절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16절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관영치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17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풀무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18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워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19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갓몬 족속과 20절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21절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이제 5일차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함께 성경 일독 해봅시다. 2011년 저작권이 만료된 개역 한글 성경을 이용합니다. 구독과 알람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콘텐츠 작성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잘못 썼구나.